등산 가시나 봐요.
안녕하세요. 헬로월드 김선장입니다. 오랜만에 속초에 왔어요. 뭔가 짐을 이렇게 싸들고 저, 저쪽으로 갈까? 어.
아.
싸들고 왔습니다. 이제 비가 계속 오다가 일기예보에는 비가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어? 안 오지 않을까 싶어서 왔는데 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음, 쌓여있네.
아, 지금 뭔 일이야?
배 접근은 할 수 있대.
웬 나무까지 진짜 많이 떠내려왔네?
어.
어머, 비가 많이 와가지고.
그러니까.
와,
좀 조심해라.
와, 이거 어떻게 진입해? 와,
그러니까, 아유, 뭔 일이래야.
배는 괜찮겠지?
우, 대박. 비가 많이 왔는데? 물이 여기 꽉 차 있어.
이거 비밀이네. 전 내려놓고. 아.
위에 보면
많이 쉬었는데 괜찮을 수도 있어.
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거, 이거 브러쉬 큰 거죠, 큰 거.
몰라. 몰라. 여기 있다. 자. 몰라. 어이, thank you. 자, 이거 가져왔습니다. 이거 좀 받아주세요. 이제 배 청소를 끝내고
난, 난 찍지 말아줘.
빙수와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. 당이 부족하네요.
<laughs> 말을 왜 이렇게 못해?
<laughs> 평소에도 말 못해. 배 청소도 했으니까 이제 어, 다음에는 세일링으로, 세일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힘들어. 이거 좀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너무 힘들어서 그렇게. 어, 알았어.
아니, 나 말고. 아,
안녕.
아.